오늘은 비가 온 뒤에 땅이 더욱 굳어지는 대상으로서 노력한 만큼 돌아오고 남들도 능력을 인정해주니 용기 백배하게 되고 협력해서 하는 일은 더욱 잘 되니 만사가 형통합니다. 바른 마음과 굳은 신념을 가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은 동지를 얻게 되어서 큰 사업을 이룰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동지를 얻었으면 겸허한 자세로 그리고 넓은 도량으로 포용하십시오. 협력만 잘 되면 뜻밖의 힘을 얻고 또 대성할 수 있는 운기입니다. 한 가지 목적을 뚜렷하게 세웠으면 흔들리지 마시고 앞장서서 이끄십시오. 따르는 이성이 많은 것이 걱정입니다. 한눈을 팔면 건강도 해치고 또 재물도 명예도 실추하게 되니 조심하십시오. 나중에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여력이 있으면 그 여력으로 남을 도우면 호운이 오래 지속되어 길이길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게살일에 해당되므로 변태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며 얕은 꾀를 써서 측근을 이용하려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이런 날은 대체적으로 크고 작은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데 천재지변이나 부상, 사고, 관재 구설 등 자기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예기치 않은 불행을 당하게 될 수 있으므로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한편 창업이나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심한 자금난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뭔가 변동을 하게 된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공직자나 직장에 근무하는 사람은 부정을 저지르게 되거나 부당한 일에 끼어들기도 하겠지만 뜻하지 않은 재물을 얻어 기쁨을 만끽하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귀하에게 해당되는 오늘의 사업운은 사세가 확장되고 수입이 오릅니다. 손은 대는 일마다 형통하니 더 바랄 것이 없으나 면밀한 검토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내부 단속 철저히 하고 모든 일은 치밀한 계획 아래 중론을 모아서 실행하시면 더욱 번영할 것입니다. 금전운은 자기 자본이 많지 않더라도 출자해줄 사람이 나타날 때이므로 자금 사정은 원활하겠습니다. 그러나 투기성 있는 일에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연애와 애정운은 주변에 이성이 많이 있으므로 프로포즈도 받게 될 것입니다. 선택하는 데 고민이 되기도 하겠지만 일단 결정되면 원만하게 진행되겠습니다. 이 운에 해당하는 사람은 혼자의 힘보다는 공동의 노력을 기울일 때 더 큰 성과를 거두게 될 수 있으며 주위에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협조해 오겠으니 그들을 모두 감싸 안아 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무엇보다 소중함을 명심하시어 항상 겸손하고 관대하게 행동하십시오.